민수기 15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 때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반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리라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의 거제같이 들어 드리라. 같이요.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 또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민수기 14장 말씀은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거절했던, 하나님께 반역했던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반역의 결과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고 또 하나님의 징계가 있었습니다. 그 징계라고 하는 건 뭐였죠? 정탐 기간 40일 동안을 하루를 1년으로 쳐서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40년의 기간 동안 1세대는 다 들어가지 못하리라, 다 광야에서 쓰러지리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그러한 심판과 징계 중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즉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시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그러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다시 한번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요. 오늘 15장 말씀 보면 2절 한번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장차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지가 얼마 전인데 14장 내용인데 15장 2절에는 바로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갈 것이다, 들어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물론 이제 14장하고 15장 사이의 시간 간격이 얼마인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만은, 근데 14장하고 15장의 흐름이 굉장히 어색하죠. 그런 거 보면 14장에서는 너희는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셔놓고 15장에서는 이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굉장히 어색하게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광야 40년간을 그렇게 징계로서 그 기간을 정하셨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시는 그 계획은, 그 약속은 뭐예요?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변함이 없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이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정말 어떤 느낌으로 다가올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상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바로 이 말씀을 듣는다 생각해 봅시다. 14장에 광야 생활을 하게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광야 생활에서 1세대는 다 쓰러진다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바로 하나님께서 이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가 인도하여 주어 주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것이다.
정말 이런 마음일 것 같아요. 야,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시진 않았구나. 그죠? 가데스에서의 이 반역 사건으로 말미암아 자칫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시진 않을까, 우리를 포기하시진 않을까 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이 스쳐 지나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을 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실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확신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도 이걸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용서하신다 말씀하신 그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구나. 그러니까 십자가로 우리를 영원히 용서하신다라고 할 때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는 하나님이 맞구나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오늘 사건을 통해서 흘낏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정말 들어가는 것이 확실하구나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 속에서 우리도 확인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신다라고 하는 거죠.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 것인가라고 할 때 오늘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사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물론 이 제사법은 이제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실 때 십계명을 주실 때 말씀하여 주신 바고 그 내용이 레위기 1장부터 7장까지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럼 이게 뭐냐라고 할 때 지금 이 기록된 제사법은 일종의 증보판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짐승으로 제사를 드릴 때에 지금 무엇을 이제 추가해서 말씀하시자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밀가루와 기름과 포도주를 거기에 더하라, 그렇게 제사를 드려라 라고 한 것이 이 말씀의 요지예요. 지금 새로운 제사법을 말씀하시는 건 아니고 기존의 제사의 형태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포도주와 기름과 포도주를 밀가루와 기름과 포도주를 더하여 드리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만 예를 들면 이제 4절과 5절을 보세요. 여기 보면 이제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릴 때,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릴 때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 기름 4분의 1 힌, 포도주 4분의 1 힌, 이거를 이제 더하여 드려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6절 7절을 보면 숫양을 드릴 때는 어떻게 하는가? 그리고 8절과 9절에는 수송아지를 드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그 내용을 이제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밀가루, 기름, 포도주를 더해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인데, 이게 이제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나 뭐 하나님께서 더 바치라고 하네, 아유 참 부담스럽다, 혹시 이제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사실 지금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이 말씀이 은혜를 전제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걸 우리가 좀 깨닫게 됩니다.
자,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광야에서도 지금 제사를 드리고 있어요. 성소가 이제 구름이 이제 이동하는 대로 언약궤가 이게 이동을 하고 성소가 그렇게 구름이 있는 곳에 세워졌다가 또 펴졌다가 이동할 땐 폈다가 접었다가 다시 이제 멈추면 성소를 다시 세우잖아요. 거기서 계속 제사가 진행이 되는데 그때에는 이 광야에서의 제사는 뭐예요? 곡식 그리고 기름, 포도주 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왜 그럴까요? 광야에서는 지금 농사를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농사 못 짓잖아요. 농사를 못 지으니까 곡식이나 기름이나 포도주를 얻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광야에서의 제사에서는 그것들을 빼줘요. 자, 근데 가나안 땅에서는 드리라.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가나안 땅에서는 농사를 짓고 그 소산과 소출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은혜로서 전제가 돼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사법이 굉장히 이렇게 유연하게 작동하는구나 라고 하는 걸 우리가 깨달으면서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농사 지을 수 있는 소출을 주시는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시고 정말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에서 소출을 누리게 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이 제사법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은혜예요. 왜냐하면 사실 가데스에서 반역함으로 말미암아 지금 멸망해도 하나님께서 완전히 다 없애버려도 사실 할 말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이잖아요. 할 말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인데, 근데 광야에서 그렇게 다 멸망시키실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고, 또 그리고 인도하여 드리신 땅은 정말 좋은 땅이라는 거예요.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요. 그리고 농사를 통해서 소출을 얻게 하시는 바로 그런 은혜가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제사법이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40년 뒤의 이야기가 되겠지만 소망이죠. 야, 정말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구나. 거기서 우리가 농사도 지을 수 있고 이러한 풍성한 소산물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는 거구나 라고 하면서 감사가 터져 나오게 되고 소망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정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됐을 때는 이렇게 곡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섞은 그러한 제사를 아마 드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과 풍성하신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은 확인하는 그런 이 내용이 되었을 거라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추가해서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지금 이 규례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해당될 것이 아니고 함께 지금 이스라엘과 동거하고 있는 외국인도 마찬가지의 규례다라고 말씀하여 주시죠.
14절부터 16절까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16절, 자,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그러니까 똑같이 이제 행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또 이스라엘 그 혈통이라고 하는 그런 배타적 공동체가 아니라고 하는 걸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게 되는 가나안 땅 같은 경우는 가나안에 거주하는 일곱 족속은 굉장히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민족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죄악을 심판하시는 의미에서 멸하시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렇지 않은 그 이방인 같은 경우는 얼마든지 하나님을 믿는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혈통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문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실 때도 이미 이런 계획이 계시가 됐죠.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스라엘의 혈통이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정말 핵심적인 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공동체였구나. 그런 의미에서 이제 오늘날도 이제 유대인에게만 구원이 미쳐진 것이 아니라 제가 수요일날 저녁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하면서 주님의 십자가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다 선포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과 접목시켜서 우리가 기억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혈통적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을 포함한 하나님을 믿는 공동체에 바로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구약과 신약에서 우리가 공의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범죄 직후라고 그랬어요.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반역 직후에 지금 말씀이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 주신 것이 그런 맥락에서는 정말 참 은혜다라고 하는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됐다 그랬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실 것이다. 가나안 땅에서는 풍성한 곡식을 소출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하여 말씀하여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광야길을 걸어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것이 소망이 된 것처럼 오늘 우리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또 오늘 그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